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상큼한 과일 디자인의 톡톡팬시 편지지 4종 세트가 당신의 마음을 전할 준비를 마쳤어요. 레몬, 딸기, 바나나, 복숭아, 사랑스러운 과일 친구들이 당신의 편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4,000원으로 소중한 마음을 표현하세요. 4위입니다. 싱그러운 레몬처럼 산뜻한 종이, 종이문화 프린트프로 칼라복사지 No 01 레몬 A4 120g으로 퀄리티를 높였어요. 선명한 인쇄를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7,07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부드러운 레몬 옐로우 색상의 마일드라이너 형광펜 10개. 지금 2% 할인된 9,500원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필기감으로 공부와 업무 효율을 높여보세요. 마음에 드신다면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상큼한 레모네이드처럼 기분 좋은 조구만 리무버블 카드 스티커 3개. 어디든 찰싹 붙였다 뗄 수 있어 활용도 만점이에요. 귀여운 디자인으로 소장 가치도 up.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상큼한 레몬, 은은한 라벤더 색상의 퍼니메이드 6개월 다이어리 플래너. 부담 없는 가격으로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계획적인 6개월을 위한.